네, 세 번째 스텝입니다. 제가 운전면허 합격한 거는 6월쯤으로 6월 아니면 5월 조금 더울 때였는데 조금 시간이 지난 관계로 조금은 말하는 게 틀릴 수도 있고 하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기억했을 때 생각나는 대로 해서 약간은 틀릴 수 있다는 점은 조금 유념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다시 이 홈페이지 주소가 이런데 저는 항상 이제 가서 허탕 치는 게 싫으니까 여기서 항상 들어가서 미리 결제까지 다 해놓고 가서 시험을 보고 그랬는데 학과 시험도 그랬던 것 같아요. 미리 다 돈을 지불하고 여기 카드, 여기 아마 로그인 같은 건 없을 거고 그냥 주민번호 앞자리 이런 거 해서 카드 넣고 이러면은 다 결제가 되는데 시험치기 하루 전에 또 날짜도 변경할 수도 있고 그런 이점도 있거든요. 그리고 환불도 가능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이 홈페이지를 이용을 했고 되게 쉽게 알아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되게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제 건강검진까지 받았으면 그 다음에는 학과시험인데 학과시험은 되게 어렵지 않아요. 제 생각에는 쉬웠던 것 같고 정말 도덕적인 문제, 사람이 지나가면은 서야 되나요, 안 서야 되나요, 이런 정도의 쉽고, 근데 그 중에는 좀 이제 어쨌든 간에 남들 다른 사람이 운전할 때 뒤에서 타서 계속 쳐다본 것도 있고 어떻게 어쨌든 사회생활을 했으니까 아예 집에서만 운전 뭐냐 자동차 하나도 안 타고 그랬었던 건 아니니까 일단은 어느 정도는 다 교육이 사회적 생활을 하면서 다 자연적으로 터득했던 게 있고, 그다음에 그 중에는 이제 처음 보는 이제 기억도 잘 안 나기는 하는데 교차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고속도로에서는 뭐를 가지고 타야 고속도로에서 멈췄을 때 삼각 안전판 이런 거 다 챙겨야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모르는 게 있는데 저는 그래서 일단은 학과 시험은 어떻게 했냐면 어렵지 않고 집에 프린터기랑 컴퓨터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 이 홈페이지가 아닌가 보네.
학과시험 문제은행 여기에 들어가서 이걸 딱 제일 최신 것으로 다운을 받았고 그걸 다 프린트를 다 했고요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할 때마다 이제 답을 체크하고 내가 틀린 것만 A4 용지 틀린 A4 용지만 다시 모아서 이제 시험 치러 가는 지하철 안에서 한번 다시 더 훑었고 그리고 시험 봤는데 저는 90점인지 95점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다. 그다음에 내가 모르는 것만 다시 훑어가도, 왜냐면 똑같은 문제은행이니까 똑같은 게 나오긴 하는데, 그래서 이제 내가 틀린 것만 다시 눈에 바르고 들어와서 시험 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통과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뭐, 그게 학원 가는 것도 어쨌든 비용이 저렴하니까 통과를 못한 한 번만에 통과 못한다고 해서 또 쳐도 되고 아니면은 굳이 두 번 가는 발 걸음 두 번 걸음하기 싫다 그러면은 조금 더 철저해서 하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저는 한 번, 한 번, 전체적으로는 한 번은 본 거고, 틀린 것만 한 번 더 봤으니까는 토탈 두 번 봤다고 해야 되나? 그런데 어쨌든 간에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